어, 저희 일단 수성구 체육회는 이천십육 년도에 창단한 팀이고요. 처음에는 이제 대구 단디로, 이제 대구 사투리로 단디 제대로 하자, 단단히 하자 이런 뜻으로 일단 만들었고요. 그리고 나서 좋은 이제 계기로 수성구청으로부터 지원을 받고 수성구 체육회에서 저희 후원을 하면서 지금 현재로는 수성구 체육회로 활동을 하고 있는 팀이고요. 대체적으로 다 운동선수, 축구선수 출신으로 이루어져 있는 팀이고요. 그리고 이 우리 공격수 이도희 선수와 세터인 문현희 선수는 아시다시피 투인에서 활약을 엄청 잘 해주시다가 저희 팀으로 이제 일 년 넘게 활약을 하고 있는 그런 팀입니다.
어, 오, 정말 마이크를 뺏어가는 분이 처음이었습니다. <laughs> 예, 아주 열정적으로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는데요. 예, 우리 어, 선수들 무엇보다도 다들 어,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팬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어, 다들 수성구 체육회 하면은 다들 관심들 가지고 이제 보시는 분들 많은데 우리 팬분들에게 정말 어, 한 말씀 해주신다면은 어떤 말씀 해주신지 누가 어떤 분이 해주실까요? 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팬이 제일 많습니다.
아, 뭐 팬분들께 한마디 한다기보다는요. 저희가 어쨌든 지금 현재 뭐 주변에서 랭킹 일 위라고 하면서 제가 작년부터 계속 지금 십 연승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사람들이 그렇게 잘하는 거에 보면서 저희 영상도 보면서 배울 것도 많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
될 것 같아요.
네, 그 여러 팀들이 저희 경기를 보고 배울 점이 많은 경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여- 여성 족구팀 어, 여러분들 잘 모르시겠지만 평소에 족구를 하지 않는 남성들은 특히 저같이 별 볼 일 없는 선수들은 절대 못 이기는 실력입니다. 아무튼 실력들이 너무나 좋고 저도 무엇보다 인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개인적으로 보기 좋은데 이제 앞으로 이제 수성체육회, 수성구 체육회 우리 어, 향후 이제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는지 한번 한 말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멍언니.
어, 목표라. <laughs> 일단 저희 선수들은 그 매 게임 하나하나를 이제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좋은 선수들을 또 키울 수 있게 후배들을 또 양성하는 것도 또 필요하고, 그리고 만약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이제 나라를 대표하는, 국가를 대표하는 어, 선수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저희 팀에서 그런 바람이 또 있고요. 어쨌든 족구, 여성 족구를 위해서 저희가 조금이, 조금이나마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되도록 많이 노력을 할 것이고, 저희에게 만약에 뭐 그런 미션이 주어진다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어, 노력하고 또 그걸 이뤄낼 수 있는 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말 잘한다.
어, 말씀 감사하고요. 어, 오늘 대회 이제 시작 곧 할 텐데 오늘 대회 혹시 목표가 있다면 어떤 목표가 있으실지 우리 이혜미 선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목표라기보다는 일단 저희는 예, 한 경기 한 경기가 너무 간절하기 때문에 저희 있는 한에서 최선을 다해서 한 경기 한 경기 모두 이길 수 있도록 해서 우승하는 게 지금 목표입니다. 네.
아무튼 오늘 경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앞으로 이 수성구 체육회 앞으로 무궁한 발전 또한 기원하겠고요. 우리 수성구 체육회 마지막 어 뭐 구호라든가 그런 게 있으면 아니면 수성구 체육회 화이팅이라고 한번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어떨지. 자, 누가 선창을 한번 해주시고 수성구 체육회 화이팅 한 번만 해서 마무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화이팅 구호가 있는데 그거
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디하! 디하!
어, 정말 멋지고 오늘 정말 어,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좋은 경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거 좀 참고해 주세요.